나를 사랑하는 첫걸음 건강대기업입니다.
오늘 단 세 가지 질문으로 당신의 몸에 소금 독이 얼마나 쌓여 있는지 바로 확인하는 자가진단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중 몇 개나 해당되는지 마음속으로 체크해 보세요. 첫째, 나는 국이나 찌개 혹은 짭짤한 젓갈이 없으면 밥을 잘 못 먹는다. 둘째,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나 손이 자주 붓고 오후가 되면 반지가 꽉 낀다. 셋째, 최근 병원에서 뼈가 약해졌다는 말을 들었다. 혹시 이 중 2개 이상에 해당되셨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단순히 짜게 먹는 수준을 넘어 소금이 당신의 뼈를 서서히 녹이고 위를 공격하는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신호들이 왜 나타나는지, 그리고 이 위험한 질주를 멈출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저희 건강대기업에서 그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소금과 물, 그리고 혈압의 기본적인 관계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소금에 숨겨진 위험, 즉 뼈를 녹이고 위암을 부르는 그 무서운 이면을 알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널리 알려진 문제인 고혈압과의 관계부터 명확히 이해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 과정을 이해하는 것이 소금이 어떻게 다른 장기들까지 연쇄적으로 망가뜨리는지를 아는 첫 번째 열쇠가 됩니다. 우리 몸의 약 60에서 70%는 물, 즉 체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체액의 양과 농도는 생명 유지를 위해 아주 정밀하게 0.9%라는 염분 농도로 조절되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소금의 주성분인 나트륨 sodium입니다. 나트륨의 가장 큰 과학적 특징은 물을 강력하게 끌어당기는 힘, 즉 삼투압을 발생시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찌개나 국, 젓갈, 장아찌 같은 짠 음식을 많이 섭취하면 다량의 나트륨이 우리 소화기관을 통해 혈액 속으로 흡수됩니다. 우리 몸의 관제탑인 뇌는 혈액의 염분 농도가 급격히 높아진 것을 즉시 감지하고 비상사태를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 비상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두 가지 명령을 내립니다. 첫째, 갈증을 느끼게 하여 물을 더 많이 마시게 합니다. 둘째, 세포 안에 있던 수분을 혈관 안으로 대거 이동시켜 짜진 혈액을 희석시키라고 명령합니다. 이는 마치 마른 스펀지가 물을 미친 듯이 빨아들이듯 혈관 속 나트륨이 우리 몸의 물을 혈관 안으로 전부 끌어 모으는 것과 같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 몸을 순환하는 전체 혈액의 양, 즉 혈액량 블러드 볼륨이 비정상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한정된 공간인 혈관 안에 갑자기 평소보다 훨씬 많은 양의 혈액이 들어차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혈관 내부의 압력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마치 좁은 소방호스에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물을 강력한 펌프로 밀어 넣는 것과 같습니다. 호스가 팽팽하게 부풀어 오르고 금방이라도 터질 듯이 엄청난 압력이 생기는 것처럼 우리의 혈관도 그 강력한 압력을 온몸으로 견뎌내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고혈압이 발생하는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원리입니다. 이렇게 높아진 혈압은 우리 몸에서 어떤 치명적인 도미노 효과를 일으킬까요? 문제는 이 강력하고 지속적인 압력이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엔진인 심장에 치명적인 과부하를 일으키는 도화선이 된다는 점입니다. 혈액량이 늘어나고 혈관의 저항이 커지면 우리 심장은 온몸 구석구석으로 피를 보내기 위해 평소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으로 더 자주 펌프질을 해야만 합니다. 이는 마치 우리가 팔 운동을 할 때 1kg짜리 가벼운 아령을 들다가 갑자기 20kg짜리 무거운 역기를 매일같이 들어 올리는 것과 같습니다. 단기간에는 근육이 발달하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이러한 과부하가 수년, 수십 년간 지속되면 심장의 근육, 특히 좌심실의 벽이 비정상적으로 두꺼워지는 좌심실 비대가 발생합니다. 근육이 커져서 좋은 것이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는 건강한 근육이 아니라 너무나 지치고 힘들어서 비대해진 일종의 과로로 부어버린 근육입니다. 결국 심장의 탄력은 떨어지고 펌프 기능은 점점 더 약해지게 되며 이는 운동 시 호흡 곤란을 유발하고 결국에는 심부전과 같은 심각한 심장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높은 압력은 혈관 내벽에 지속적인 상처와 미세한 손상을 입힙니다. 상처 입은 혈관 내벽에는 혈중 콜레스테롤이나 지방 같은 찌꺼기가 훨씬 더 쉽게 달라붙게 되고 이곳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서 혈관이 딱딱하고 좁아지는 동맥경화를 급속도로 가속화시킵니다. 이렇게 손상된 혈관이 우리 몸에서 가장 섬세하고 중요한 뇌에서 터지면 뇌출혈, 막히면 뇌경색, 즉 뇌졸중이 되는 것이고 심장을 먹여 살리는 관상동맥에서 막히면 심근경색이라는 생명을 순식간에 앗아갈 수 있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저희 어머니와 동갑이신 62세 박 여사님은 평소 혈압이 조금 높다는 진단을 받고 혈압약을 꾸준히 복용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약을 먹고 있으니 괜찮겠지 하는 마음에 평소 좋아하시던 된장찌개나 김치찌개를 국물까지 남김없이 드시는 습관을 버리지 못하셨습니다.
그녀는 종종 아침에 얼굴이 붓고 오후가 되면 다리가 무거워지는 것을 느꼈지만 그저 나이가 들어 혈액순환이 안 되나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녀는 몰랐던 것입니다. 혈압약이 혈압의 수치를 조절해 주는 동안에도 과도한 소금은 그녀의 심장과 혈관을 계속해서 공격하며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소금으로 인한 진짜 비극은 우리가 아는 혈압 그 너머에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혈압 이야기는 이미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소금이 당신의 뼈를 밤낮으로 심지어 잠자는 동안에도 서서히 녹여내고 있다는 사실, 즉 골다공증을 유발하는 그 충격적인 메커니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최근 건강검진에서 골감소증이나 골다공증 진단을 받고 나는 멸치도 많이 먹고 비싼 칼슘 영양제까지 꼬박꼬박 챙겨 먹는데 도대체 왜 뼈가 약해졌을까? 하고 의아해하며 억울해하신 적 없으신가요? 그 범인이 바로 당신이 매일 맛있게 먹는 짭짤한 국물과 반찬일 수 있다는 사실을 의심해 보셨습니까? 우리 몸의 신장 콩팥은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 소변을 만드는 정수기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몸에 필요한 나트륨과 칼슘은 다시 혈액으로 재흡수하고 잉여분은 소변으로 배출하는 매우 정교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나트륨과 칼슘은 신장의 세뇨관이라는 아주 미세한 관에서 같은 통로, 같은 운반체를 통해 함께 재흡수되는 일종의 운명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짠 음식을 많이 먹어 혈액 속 나트륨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면 신장은 이 과도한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시키기 위해 평소보다 훨씬 더 열심히 과부하 상태로 일해야만 합니다. 문제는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과정에서 그와 운명 공동체인 짝꿍 칼슘까지 무더기로 함께 소변으로 딸려 나간다는 점입니다. 즉, 짜게 먹으면 먹을수록 우리가 뼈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 애써 섭취한 소중한 칼슘이 우리 몸에 흡수될 기회도 없이 소변을 통해 엄청난 양으로 빠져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 따르면 하루 나트륨 섭취량이 2300mg 증가할 때마다 소변으로 배출되는 칼슘의 양은 약 40에서 60mg씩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는 우리가 칼슘 영양제 하나를 먹고 동시에 그 절반을 소변으로 버리는 것과 같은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혈액 속 칼슘 농도는 우리 심장 박동과 신경 전달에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몸은 혈중 농도가 조금이라도 떨어지는 것을 극도로 경계합니다.
소변으로 칼슘이 빠져나가 혈중 농도가 기준치 이하로 떨어지려 하면 우리 몸은 즉시 부갑상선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은 우리 몸의 가장 큰 칼슘 저장고인 뼈로 달려가 뼈를 녹여 칼슘을 강제로 빼내어 혈액으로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결국 우리가 짠 음식을 즐기는 동안 우리 몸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뼈를 녹여 그 칼슘으로 혈액의 농도를 맞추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끔찍한 과정이 수십 년간 반복되면 튼튼했던 뼈는 점점 더 약해지고 구멍이 숭숭 뚫리는 골다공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박 여사님은 얼마 전 겨울철 빙판길에서 가볍게 넘어졌는데 손목뼈에 금이 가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골밀도 검사 결과 폐경기에 접어든 여성의 평균보다도 뼈의 밀도가 현저히 낮은 중증 골다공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매일 칼슘 약도 챙겨 먹고 우유도 일부러 마셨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며 억울해했습니다. 의사는 그녀의 짜게 먹는 식습관을 듣고는 아무리 칼슘을 많이 섭취해도 과도한 나트륨 섭취가 그 모든 노력을 헛되게 만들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밑빠진 독에 열심히 물을 붓고 있었던 셈입니다. 짠 음식은 단순히 혈압을 높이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기둥인 뼈를 소리 없이 무너뜨리는 침묵의 뼈 도둑이었던 것입니다. 특히 골다공증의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는 폐경기 여성의 경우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감소로 인해 뼈의 칼슘 흡수율 자체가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짠 음식을 즐기는 습관은 불이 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이 뼈의 붕괴를 급속도로 가속화시킬 수 있으므로 다른 누구보다도 나트륨 섭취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소금의 배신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위암 발병률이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인 대한민국, 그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는 것이 바로 과도한 소금 섭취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혹시 평소에 속이 자주 쓰리고 소화가 안 되며 조금만 자극적인 음식을 먹어도 위가 아픈 만성적인 위염 증상으로 고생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를 스트레스나 불규칙한 식습관 탓으로만 돌리지만 당신이 즐겨 먹는 짭짤한 젓갈과 장아찌, 그리고 뜨끈한 국물이 당신의 위벽을 직접적으로 공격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위의 내벽은 뮤신 MUCIN이라는 끈끈한 점액으로 두껍게 덮여 있어 자기 자신을 녹여버릴 정도의 강력한 위산과 각종 자극 물질로부터 위를 보호하는 튼튼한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소금 농도가 매우 높은 짠 음식을 섭취하면 강력한 삼투압 현상에 의해 이 위 점막의 수분이 급격히 빠져나가면서 점막층이 손상되고 얇아지게 됩니다. 보호막이 벗겨진 연약한 위벽은 강력한 위산의 공격에 그대로 노출되어 쉽게 염증이 생기고 헐게 되는 위축성 위염 상태가 됩니다. 위축성 위염은 위암의 가장 대표적인 전단계 질환으로 정상인에 비해 위암 발생 위험을 최대 6배까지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과도한 소금이 위암의 또 다른 주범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활동성을 크게 증가시킨다는 점입니다. 짠 환경은 헬리코박터균이 위 점막에 더 쉽게 달라붙고 더 빨리 번식하며 위암을 유발하는 독성 물질을 더 많이 내뿜기에 아주 좋은 최적의 조건을 만들어줍니다. 즉, 소금은 헬리코박터균이라는 적군에게 성문을 활짝 열어주고 최신식 무기까지 쥐어주는 배신자와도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세계보건기구 WHO 산하 국제암연구소 IARC는 젓갈, 소금에 절인 생선, 햄이나 소시지 같은 가공육을 담배나 석면과 동일한 등급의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높은 나트륨 함량입니다. 그렇다면 천일염이나 죽염 같은 좋은 소금은 괜찮지 않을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천일염이나 죽염에는 미네랄이 일부 포함되어 있지만 짠맛을 내는 나트륨의 함량은 정제소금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우리 위 점막을 손상시키는 주범은 바로 이 나트륨의 농도이기 때문에 소금의 종류와는 상관없이 섭취량 자체를 줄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된장찌개나 김치찌개 한 그릇에는 세계보건기구의 하루 나트륨 권장 섭취량인 2000mg에 육박하는 엄청난 양의 나트륨이 들어 있습니다. 뜨끈하고 짭짤한 국물 한 그릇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위를 지속적으로 공격하고 위암의 위험에 노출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소금의 충격적인 위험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듣기만 해도 겁이 나고 이제부터 모든 음식을 맛없고 싱겁게만 먹어야 하나 하는 생각에 벌써부터 눈앞이 캄캄해지고 식욕이 뚝 떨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몸은 스스로를 지킬 놀라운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우리는 그 시스템을 현명하게 도와주기만 하면 됩니다.
과도한 나트륨의 공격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줄 가장 강력한 아군이자 천연 해독제가 바로 칼륨 potassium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세포에는 나트륨 마이너스 칼륨 펌프라는 아주 미세하지만 중요한 펌프가 존재합니다. 이 펌프는 세포 밖으로 나트륨을 퍼내고 세포 안으로 칼륨을 들여오는 역할을 쉴 새 없이 반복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세포의 전기적 신호를 조절하고 영양분을 운반하며 근육을 수축시키는 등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즉, 나트륨과 칼륨은 동전의 양면처럼 서로의 양을 조절하며 우리 몸의 균형을 맞추는 완벽한 파트너 관계입니다. 우리가 짠 음식을 먹어 체내에 나트륨이 많아지면 칼륨은 이 과도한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시키도록 신장에 강력한 신호를 보냅니다. 즉, 칼륨은 우리 몸속의 과잉 나트륨을 청소해주는 나트륨 배출 전문 해결사인 셈입니다. 따라서 평소 음식을 짜게 먹는 습관이 있다면 의식적으로 칼륨이 풍부한 식품을 함께 섭취하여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는 나트륨 섭취로 인해 발생하는 혈압 상승을 직접적으로 억제하고 신장이 나트륨을 배출하느라 과로하는 것을 막아 신장의 부담을 덜어주며 나트륨과 함께 빠져나가던 칼슘의 배출을 막아 뼈 건강을 지키는 데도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칼륨이 풍부한 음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칼륨의 왕이라고 불리는 아보카도는 100g당 무려 720mg의 칼륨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바나나 335mg, 시금치 560mg, 고구마 475mg, 껍질째 찐 감자 545mg, 그리고 콩류 검은콩, 렌틸콩 등에 특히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매일 식단에 이러한 칼륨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의식적으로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소금의 공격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낼 강력한 방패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은 물론 싱겁게 먹는 것입니다. 하지만 수십 년간 짠맛에 길들여진 우리의 입맛을 하루아침에 바꾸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음식이 싱거우면 맛이 없어서 밥맛도 없고 사는 즐거움도 없다고 하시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는 즐거움을 완전히 포기하면서까지 건강을 챙겨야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소금 없이도 음식을 충분히 맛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짠맛을 대신할 다른 맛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우리의 뇌와 혀를 만족시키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감칠맛 UMAMI입니다. 감칠맛은 단맛, 짠맛, 신맛, 쓴맛에 이은 다섯 번째 맛으로 음식의 풍미를 깊고 풍부하게 만들어 소금의 양을 줄여도 음식이 싱겁게 느껴지지 않도록 마법을 부립니다. 감칠맛을 내는 천연 재료의 대표 주자는 바로 다시마, 표고버섯, 멸치, 그리고 토마토입니다. 국이나 찌개를 끓일 때 멸치와 함께 다시마와 말린 표고버섯을 듬뿍 넣어 육수를 진하게 내보세요. 소금을 평소의 절반만 넣어도 훨씬 더 깊고 풍부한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나물을 무칠 때도 소금이나 간장 대신 표고버섯을 갈아 만든 천연 조미료나 토마토 페이스트를 약간만 사용하면 색다른 감칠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맛과 매운맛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식초나 레몬즙의 상큼한 신맛, 그리고 고춧가루나 마늘, 양파, 후추의 알싸한 매운맛은 우리의 미각을 강렬하게 자극하여 짠맛에 대한 의존도를 낮춰줍니다. 생선이나 고기를 구울 때 소금을 잔뜩 뿌리는 대신 레몬즙이나 로즈마리 같은 허브, 그리고 후추와 마늘가루로 밑간을 해보세요. 훨씬 더 다채롭고 고급스러운 풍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소한 맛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참기름이나 들기름, 그리고 잘 볶은 참깨나 견과류 가루는 음식의 마지막에 고소한 향과 맛을 더해 싱거운 맛을 보완해주는 훌륭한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꿀팁을 드리자면 바로 양파 껍질 육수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양파의 갈색 껍질에는 퀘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과 함께 천연의 단맛과 감칠맛이 응축되어 있습니다. 깨끗이 씻은 양파 껍질을 물과 함께 끓여 육수를 내어 각종 요리에 활용하면 설탕이나 소금 없이도 은은한 단맛과 깊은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감칠맛, 신맛, 매운맛, 고소한 맛을 잘 활용하는 미각 swapping flavor swapping 기술을 익히신다면 더 이상 맛없는 저염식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앞서 설명해 드린 칼륨 섭취 늘리기, 감칠맛 활용하기 등도 모두 중요하지만 한국인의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단 하나의 방법을 꼽으라면 그것은 바로 국물 요리 섭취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한국인의 식탁에는 국이나 찌개, 탕, 전골과 같은 국물 요리가 거의 빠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뜨끈한 국물 한 숟가락에 아, 시원하다고 말하며 밥 한 공기를 국물에 훌훌 말아먹는 것을 식사의 가장 큰 즐거움이자 미덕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이 국물이야말로 나트륨 과다 섭취의 가장 큰 주범이자 우리가 반드시 경계해야 할 나트륨 폭탄입니다. 우리가 끓이는 국이나 찌개 속에 소금과 된장, 고추장, 간장에 포함된 나트륨은 대부분 채소나 고기 같은 건더기가 아닌 국물에 농축되어 녹아 있습니다. 실제로 식품의약품안전처의 분석에 따르면 우리가 섭취하는 나트륨의 약 30에서 40%가 바로 이 국물 요리를 통해 들어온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즐겨 먹는 된장찌개 1인분 400지에는 약 2021mg, 김치찌개에는 약 1962mg의 나트륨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세계보건기구의 하루 권장 섭취량인 2000mg을 한 끼에 모두 먹어버리는 것과 같은 엄청난 수치입니다. 우리가 건강식이라고 생각하는 설렁탕 한 그릇의 나트륨 함량도 약 1700mg에 달하며 라면 한 개의 나트륨 함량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즉, 찌개 한 그릇을 국물까지 남김없이 다 비우는 순간 우리는 하루에 먹어야 할 소금의 양을 한 끼에 모두 먹어버리는 셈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사랑하는 국물 요리를 완전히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해결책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부터 국물은 맛만 보고 건더기 위주로 먹는다는 원칙을 세우는 것입니다. 국이나 찌개를 드실 때 숟가락 대신 젓가락을 주로 사용해 보세요. 두부, 고기, 채소 같은 건더기만 건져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국물을 꼭 드시고 싶다면 밥을 말아 먹는 대신 국물을 한두 숟가락 떠서 밥 위에 적셔 먹는 방식으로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국을 끓일 때는 먹기 직전에 간을 하고 상에 낼 때는 평소보다 작은 국그릇을 사용하는 것도 전체적인 국물 섭취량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국물 줄이기 습관 하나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소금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가장 쉽고도 강력한 비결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무심코 먹는 소금이 단순히 혈압을 높이는 것을 넘어 우리의 뼈를 서서히 녹여내고 위를 공격하여 암을 유발하며 신장을 망가뜨리는 침묵의 독이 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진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또한 이 소금의 공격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기 위해 나트륨을 배출하는 칼륨을 충분히 섭취하고 짠맛을 대신할 감칠맛을 활용하며 무엇보다 치명적인 국물 섭취 습관을 바꿔야 한다는 구체적인 해결책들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건강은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사소하고 무해해 보였던 오늘의 식습관 하나하나가 모여 10년, 20년 후에 내 몸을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모든 음식을 완벽하게 싱겁게 먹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단 한 가지만이라도 시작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식탁 위에 놓인 소금통을 치우는 것, 국그릇에 국물을 의식적으로 절반만 남겨보는 것, 혹은 식사 후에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 한 개를 챙겨 먹는 것. 그 작지만 위대한 실천 하나가 소금의 배신으로부터 당신의 소중한 뼈와 위, 그리고 신장을 지켜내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부디 오늘 내용 꼭 기억하셔서 맛과 건강을 모두 지키는 지혜로운 식습관으로 100세까지 건강한 삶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저희 건강대기업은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늘려드릴 가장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